옛날, 먼 옛날에 털이 눈처럼 새하얀 토끼가 있었습니다. 그녀는 너무나도 아름다워 서로 그녀를 가지길 원했어요. 하지만 그녀에게는 이미 미래를 약속한 토끼가 있었습니다. 그녀는 그의 것이었고 그 역시 그녀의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을 못마땅해하는 신이 있었습니다. 신은 그녀를 납치해서 외딴 섬에 가두었죠. 토끼는 그녀를 구하기 위해 여행을 떠났어요. 돛단배를 타고 그녀가 있는 섬을 향해 갔지요. 그러나 은하수는 넓고 또 넓었습니다. 아무리 노를 젓고 또 저어도 그녀가 있는 섬에는 닿을 수 없었습니다. 그는 결국 힘이 다해 은하수 바다에 빠져 죽었답니다. 그녀는 그 사실을 모르고 그가 오기만을 기다렸어요. 기나긴 세월이 지난 후 그녀는 마침내 그의 마지막을 전해 들었죠. 그녀는 눈물을 흘렸어요. 하염없이. 결국 그녀는 슬픔에 빠져 죽었습니다. 그 후 그 자리에서는 계수나무가 자랐다고 해요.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족배엔 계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.